지금 대기해 있는 것은 일곱 시 삼십오 분에 진주로 가는 무궁화 천구백구 열차입니다. 사령으로 대기해 있습니다. 대체 백십칠 번째 천구백구 열차 사령으로 대기해 있는 열차입니다. 발전차가 없는 전기기관차이면 참고하시면 됩니다. 이 열차는 동대구발 진주로 가는 무궁화 천구백구 열차, 천구백구 열차 총 사령으로 조성되는 열차 대기했습니다. 일곱 시 삼십오 분 출발하는 열차입니다. 자, 이제 이 차를 타고 이제 한림정으로 가겠습니다. 자, 명절 때는 천구백사십오 열차 이용하고 나머지는 삼백육십 열차 타고 동대구역에 내려서 천구백구 열차 갈아타는 걸로 합니다. 네, 나머지는 명절 설날 추석 때만 이용합니다.